기도할 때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냥 과부처럼 끈기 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 하나님 앞에 계속 떼써가지고 얻어내는 거 아니에요. 기도의 내용이 중요하잖아요. 정의로운 내용이어야 돼요. 우리의 기도 내용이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말씀하고 맞아야 돼요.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지 않으면 그건 바른 기도의 내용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 아들이 공부는 안 하고 탱자탱자 놀지만 제가 새벽부터 열심히 기도할 테니까 엄마의 기도를 들으셔서 우리 아들을 좋은 대학 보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안 돼요? 그럼 하나님한테 불의를 행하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성품에 안 맞아요. 그렇죠? 남의 집 자식, 기도하는 엄마를 두지 않은 자식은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그 대학 떨어지라는 얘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성품에 안 맞아요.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새벽부터 열심히 기도할 테니까 탱자탱자 놀고 있는 우리 아들 좀 정신 바짝 차려서 열심히 공부하게 해주시고 우리 아이 공부한 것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세요. 이게 바른 기도죠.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에크디케오 해야 돼요. 이 과부가 불의한 것을 불의한 재판장에게 떼쓰면서 들어달라고 요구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괴롭히지 말아요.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실 때 하나님께서 흐뭇하고 하나님 성품에도 맞고 하나님 말씀에도 맞아야지. 하나님 성품과 하나님의 말씀에도 맞지도 않는 것 막 들이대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경기 일으켜요. 새벽부터 나온다. 쟤 또 나와서 떼쓴다. 아, 이제 밥도 안 먹고 굶는다. 금식을 왜 하냐 네가. 하나님 경기 일으키게 하지 마세요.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의 성품에 맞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하는지, 그런 바른 기도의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과부처럼 끈기 있게 기도하는 거죠. 불의한 것을 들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떼쓰는 거 아니에요. 과부는 불의한 재판장이지만 불의한 내용으로 들어달라고 떼쓰지 않았어요. 공의를 실현해서 나의 억울함을 풀어달라는 거예요.